자, 여러분들 7월 29일 마지막 주입니다. 7월 어떻게 좀 잘들 좀 마무리하고 계신가요? 이번 달은 그래도 쉽지는 않았죠. 전체적으로 지수가 이제 7월달 초에 잠깐 오르는 척 하더니 우하향으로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쉽지는 않았던 7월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잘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오늘도 중요한 뉴스들 또 차트와 함께 종목들 한번 살펴보면서 분석을 해보고요. 월요일마다 매주 하는 또 가장 중요한 일정 체크까지 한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장은 금요일날 대부분 전체적으로 골고루 이렇게 초록 물결이 나왔습니다. 반도체도 상승하고 빅테크도 뭐 대부분 상승을 했고, 여기 일라이릴리만 조금 하락한 게 보이네요. 그 외에는 전반적으로 다 반등이 나와줘서, 자, 이러한 미국 영향 때문에 우리나라 오늘 증시도 일단 상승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조금 비슷한 흐름으로 전체적으로 수급이 좀 잘 분산이 된 것 같아요. 분산이 잘 됐습니다. 그래서 일부 테마주나 비만 치료제 이런 종목들은 좀 하락이 나왔고, 뭐 화장품, 바이오, 그 다음에 반도체, 비트코인 관련주들, 일부 개별주, 뭐 방산, 조선, 건설 전체적으로 골고루 오른 것 같아요. 어느 한 섹터가 뭐 멱살 잡고 끝까지 올라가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고 전체적으로 수급이 분산되는 모습은 우리 미국장 금요일과 비슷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주말간에 우리 비트코인 컨퍼런스가 있었죠. 역시 뉴스가 나왔습니다. 트럼프 가상화폐 규제 완화를 약속을 했다. 여기에서 우리가 또 주목을 했던 키워드는 비트코인 전략 비축하겠다. 이 문구가 많은 분들이 이제 코인주들 관심 있게 보게 했던 내용이었는데, 여기에서 영구적인 국가 자산으로 만들 것이다. 이거 내용이 되게 세죠? 이러면은 국가에서 조금 매집을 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의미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또 선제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 또는 코인 관련주들 오늘도 좀 흐름이 나쁘지 않았는데 당분간도 계속 뭐 순환매 들어올 수 있겠죠. 코인 관련주도 뭐 키 맞추기 형태로 골고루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차트 볼까요? 오늘 갭 떴던 게 이제 갤럭시아 SM이에요. 요거는 금요일날 시간 외로 좀 선제적으로 올랐었죠. 그리고 갤럭시아 머니는 그래도 장중에 또 밑꼬리가 만들어지기도 했고, 장중에 좀 순환매 키 맞추기 형태로 들어왔던 게 위지트라는 종목입니다. 예전에 대표적으로 코인 관련주들로 움직였는데 최근에 별로 관심 못 받다가 오늘 좀 나도 비트코인 관련주야 라고 하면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좋은 흐름이 나왔던 우리 기술 투자도 3%대 지금 여기 단기 박스권에서 고가놀이를 보여주고 있다. 이슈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아서 계속 이런 관련주들 관심 있게 볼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 다음에 하나투자증권이 오늘 살짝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 무려 8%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 종목도 이제 코인 관련주죠. 자, 이렇게 좋은 흐름이 나왔었고, 그 외에도 사실 STO 관련주들도 시간차를 두고 순환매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K옥션, 뭐 서울옥션 이런 종목들도 지금 만약 하락했지만 우리 작년인가요? 작년, 그죠? 작년 말에 이때 STO 금융권에서 좀 투자 만지작 만지작 뭐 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급등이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지금 뭐 반토막 났어요. 반토막 났습니다. 뭐 실적도 안 지키고 그냥 기대감이니까 뱉어내면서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 최근 들어서 다시 바닥권에서 슬금슬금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슷하게 아직까지 움직임은 그 갤럭시아 머니트리랑 SM의 뭐 3등주 4등주 느낌으로 눈치 보면서 움직이는 정도예요. 그런 정도인데, 그런데 또 시간차를 두고 얘네들도 뭐 키 맞추기 이런 것들도 나올 수는 있겠죠. 그래서 코인 관련주들 뉴스들이 계속 붙어주고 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인 관련된 뉴스가 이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흔히 이제 트럼프 관련주로만 거의 알고 있었죠. 트럼프만 긍정적으로 얘기하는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이런 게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민주당 친암호화폐 정책으로 채택하라 서한을 제출했다고 합니다. 해리슨 민주당 전국위원회 의장에게 암호화폐 및 블록체인 기술에 좀 더 관용적인 정책을 채택하도록 촉구하는 서한을 보냈다고 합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우리 그 민주당이 본래 보시면은 민주당이 본래 진보적이고 다양한 포용적 가치를 반영하고 있는데, 우리가 굳이 가상화폐에 이렇게 적대적인 좀 태도를 가질 필요가 있냐, 이거는 우리의 가치관과 다르다, 뭐 이런 식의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대선으로 봤을 때도 별로 도움이 되진 않을 것 같으니까 오히려 조금 자세를 바꾸는 느낌. 그래서 이번에 또 코인 관련주들이 아니 미국에서 공화당이 되나 민주당이 되나 둘 다 호재다, 그러면은 이제 좀 더 투자 심리가 좋아질 수는 있겠죠. 그래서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미국 대통령 누가 되든 이제 친코인 대통령이다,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다. 트럼프 해리스 가상자산 우호전으로 볼 수가 있고, 최근에 그래서 한 달 만에 11%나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면 우리나라 기준도 다시 1억 다 왔어요. 아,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냐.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기대감이 확실히 또 11월 대선이기도 하고 살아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대왕고래 테마도 좋은 흐름이 나왔거든요. 나온 뉴스가 석유 메이저 아람코 에니 대왕고래 투자 검토를 할 수 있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주말간에 나온 건데, 안 그래도 우리 이전에 일정 체크할 때 뭐 8월달 뭐 그쯤에 로드쇼가 이제 예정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거의 관련해서 이제 추가로 얘기가 나온 건데, 아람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의 초대형 국영기업이죠. 사우디아라비아의 초대형 국영기업이고, 그러면 에니는 뭐냐? 에니는 여기 이탈리아 국영기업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번에 대왕고래 프로젝트에 투자를 좀 검토해 볼 수 있다, 그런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 모멘텀이 다시 한번 붙어주면서 수급이 돌아왔는데, 어떤 종목들이 돌아왔냐 여러분 다들 아시겠죠? 근데 오늘 대장주의 역할을 했던 거는 한선 엔지니어링 몇 차례 돌아왔다가 오늘 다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 나왔고, 전고점 살짝 근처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차트상 자리로는 좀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아서 아마 그거 보고 차트상 자리 보고 열심히 상따에 같이 참여하신 분들이 좀 꽤 있을 것 같아요. 같이 올라갔던 거 이제 한국가스공사, 화성밸브도 장중에 20% 넘게 상승이 나왔고요. 반면 포스코 인터는 조금 약했습니다. 종가상 한 4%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죠? 이렇게 대항고래 종목들 다시 한 번 더 수급이 좀 오랜만에 들어오고 있어서 이게 연속성 면에서는 아직 일정이 조금 시간이 남아있긴 합니다. 8월달에 이제 보통 7월 말에서 8월달에 해외 기업 대상 투자 유치랑 첫 탐사 시추 지점을 결정을 하고요. 여기서 이제 첫 시추는 올해 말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죠. 올해 말에서 내년 1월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이것도 있습니다. 뭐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반기 전기가스 요금 인상 가능성도 있다. 8월 말에 동해가스전 투자 주관사 입찰 시작. 그래서 8월 말에 아마 뉴스가 서서히 이제 8월 달부터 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살짝 수급이 들어왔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런데 요거는 조금 이게 좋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첫 번째 시추는 100% 우리 지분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해외로부터 투자 유치를 받는 건 아니고 100% 우리 지분으로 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또 금융주들 폼이 나쁘지가 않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신한지주가 장중에 이 종목이 10% 올랐습니다. 시가총액이 30조 막 이렇게 되는 종목이 장중에 10% 올랐어요. 그리고 또 우리 전거래 금요일에는 우리금융지주 10% 넘게 올랐었고, 금융주들이 지금 형님 아우 하면서 갑자기 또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먼저 대장주로 움직였던 KB금융은 그래도 비교적 탄력은 강하지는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신고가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금융주들 조금 심상치 않다. 보험주들까지도 그 value 프로그램 공시 때문에 계속 당분간 좀 기대감이 살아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번에 신한에서는 2027년까지 3조 원 규모 5천만 주 자사주를 이제 매입 소각을 한다고 했고요. 2027년까지 주주 환원율 50%, ROE 10% 목표를 가지고 간다. KB 같은 경우에도 4천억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 소각 이런 내용이 나왔었고요. 하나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연초 발표한 3천억 원 규모의 자사주 매입 상반기 내 조기 마무리를 할 것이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기대했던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공시가 조금 구체화되니까 다시 또 주가가 좀 반응을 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은행도 좋은 흐름이 나왔던 게 처음으로 value 공식, 계획 공식을 이제 내보낸 것도 있었고, 그죠? 중장기적인 주주 환원 요 목표를 제시를 했기 때문에 금융주들 계속 수급이 잘 들어오고 있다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주말간에 굉장히 또 떠들썩했던 거 지난주부터 계속 난리가 났었죠. 티몬 위메프 사태. 자, 오늘은 물론 종목들 관련주들은 오늘은 그냥 그래요. 오늘은 뭐 플레이디, EM레이, S24, 동방, KCTC만 좀 갭상승 이후에 좀 차익 실현이 나온 것 같고요. 그 외에도 그냥 별다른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이게 뭐 단기 이슈 수멸로 받아들일지 아직 약간 쉬어가는 흐름일지 이번 주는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차트가 완전히 또 무너진 건 아니기 때문에 계속 여기 이슈에 따라서 또 움직일 수 있겠죠.
근데 이번에 나온 뉴스를 본다면은 티몬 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8억에서 9억 정도만 환불이 됐고, 뭐 대표 같은 경우에는 연락 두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장은 뭐 눈물 바다다. 직원들이 무슨 죄냐, 직원들을 퇴근 못하게 한대요. 나가게 해달라고 뭐 오히려 뭐 호소를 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 빨리 해결을 돼야 된다. 그래서 정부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죠. 그래서 정부가 이번에 나온 게 위메프 티몬의 미정산 사태에 무려 5,600억 원 플러스 알파. 야, 이 정도의 유동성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도 뭐 많은 분들이 의견이 엇갈릴 것 같아요. 야, 이거 이 정도로 해야 되냐, 또는 이제 이게 대부분 소상공인들도 많고 자영업자분들도 많은데 뭐 당연히 지원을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의견차는 다 다르겠지만 이제 정부에서는 또 가만히 보고 있을 수는 없어서 이번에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일단락 되더라도 퇴출이 되겠죠. 퇴출이 되면서 거기에서 또 수혜를 볼 만한 종목들, 또 시간차를 두고 한 번씩 또 뉴스는 나와줄 수 있으니까요. 이것도 하나의 그냥 가벼운 테마 정도로 종목들은, 관련주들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반도체도 오늘 YC 같은 종목이 좋은 흐름이 나왔거든요. YC가 장중에 26%, 종가는 20%, 거래대금은 5천억이 터져줬습니다. 뉴스를 본다면 국내 최초 삼성전자 HBM 검사 장비 공급 계약 HBM4까지 대응 가능하다, 이런 뉴스가 나와줬고, 이거 HBM 테스터 장비 때문에 이제 YC, 뭐 DI 이런 종목들이 좋은 흐름이 나왔었죠. 그래서 오늘은 DI도 좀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YC가 좀 더 강하게 수주 공시 때문에 강하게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별주의 형태로 반도체도 올라와 주고 있고, 근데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 갖고 있는 게, 야, 그래서 반도체 최근에 많이 빠졌잖아. 아, 이제 반등 나올 타이밍 아니냐, 지금 줍줍해야 되는 거 아니냐, 지금 이런 분들 정말 관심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삼성증권에서 간단하게 정리를 한 게 있는데, 지금 하락하는 이유, 최근에 테크 기업들의 쏠림 현상이 강했고 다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AI 거품론도 나와주고 있고, 그죠? AI 지속성 걱정, 그 다음에 엔비디아만으로 수익을 계속 창출할 수는 없다 등등 이런 또 회의적인 시각이 있는 거고, 반등을 할까에 대해서는 아직 제대로 된 이익 사이클을 보지 못했다. 그 다음에 AI 서비스의 완성도를 검증하지 못했다. 그 다음에 금리 인하와 미중 무역 전쟁은 구실일 뿐 경기 침체가 우려될수록 결국엔 실적이 찍히는 이익의 소중함을 느끼게 될 것이다. 지금은 기간 조정이다. 다시 올라갈 것이다. 결국엔 이런 식의 의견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이번 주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의견들도 꽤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신증권에서는 이번 주 반도체 업종의 반등을 예상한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우리 하이닉스 오늘 2% 반등을 좀 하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전자도 그렇고 소폭 반등인데, 이게 딱히 의미는 없어요. 왜냐면은 하락폭이 고점에서 보시면 이렇게 고점에서 한 20% 넘게 하락을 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저점에서 5% 정도 반등이 나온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아직 5일선, 그죠? 5일선, 11선 다 역배열돼 있죠. 자, 그럼 이거를 호재가 나오면서 이렇게 뚫지 않는 이상, 호재가 없으면은 이거 다이렉트 뚫기 힘들어요. 보통 이렇게 반등이 나오더라도 다시 맞고 떨어지고, 이렇게 뭔가 적어도 기간 조정이 나오려면은 상당한 바닥을 다지는 좀 그런 기간들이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반도체 호재가 나오지 않는 한 다이렉트로 뚫는다기보다는 반등을 어느 정도 한다고 해도 위에 11선이나 이런 구간에서는 맞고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차트 보시는 분들은 아마 참고를 다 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죠. 삼성전자도 61선 근처까지 왔거든요. 요 구간도 여기서 V자 반등보다는 뭐 미국장에 근데 뭐 다이렉트로 V자 반등 나오면은 비슷하게 따라갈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얼마만큼 반등이 나오냐, 거기에서 아마 반도체 힘을 좀 볼 것 같아요. 이번 주에 반등이 별로 안 나오고 횡보를 한다? 옆으로 기한다? 생각보다 이거 수급 별로 없는데? 안 받쳐주는데? 반도체 연속성 좀 약한데? 그러면은 오히려 반등을 별로 못하면은 다음 주나 8월 달에 또 실망 매물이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이번 주에 반등 흐름과 이번 주 미국장에 또 일정 좀 이따 체크할 텐데 실적 발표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실적 발표에 따라서 또 굉장히 요동을 칠 걸로 예상이 되니까 이번 주의 흐름이 좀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게임주로도 넥슨 게임즈 우리 지난주에도 한번 봤는데 신고가 같습니다. 오늘 장중에 10% 급등이 나와주면서 나왔던 뉴스는 비슷합니다. 퍼스트 디센던트 이제 글로벌 흥행몰이 기관의 수급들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 신규 상장주로는 산일전기가 신규 상장이 되면서 이제 전력기기 관련 종목이죠. 전력망이랑 이제 인공지능 관련 뭐 확장을 주목하고 있다. 요거 때문에 최근에 그래도 좀 우려를 했던 게 전력기기 쪽이 좀 차익 실현이 세게 나왔잖아요. 그죠? 최근에 요로 LS 일렉트릭, 그 다음에 HD 현대 일렉트릭 이런 종목들 최근에 좀 조정이 나오는 모습이었는데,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산일전기가 상장이 되면 과연 흥행을 할까에 대해서 의문을 좀 가졌는데 시초가는 갭 뜨고 좀 빠졌거든요. 그런데 좀 흔들리다가 오후 점심쯤부터 갑자기 반전이 되면서 종가 고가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시간외에서도 지금 좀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 종가는 40% 상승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스타트는 나쁘지 않았다. 하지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신규주는 단기 수급에 따라서 거의 홀짝 느낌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단타, 단기 트레이딩으로만 접근하신 분들이 거의 100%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방산도 오늘 좋은 흐름 나왔죠. 뭐 현대 로템이 장전에 이런 또 공급 계약 체결이 또 부각이 되면서 5,400억 원 규모 코레일 방위사업청 판매 이런 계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대 로템도 갭상승을 했고요. 또 신고가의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플러스 LIG 넥스원은 미국의 로봇 기업, 이것도 예정되어 있던 거긴 합니다. 자, 고스트 로보틱스 지분 60% 인수, 요 내용이 나와주면서 지난주 금요일날 실적 발표 이후에 좀 하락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또 다시 회복하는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방산주도 차트 간단하게 보면은 LIG 넥스원은 아직 완벽하게 회복을 한 건 아니지만 소폭 반등 정도고, 현대로템이 신고가죠. 현대로템이 갭으로 신고가로 갔고요.
한화 에어로가 거의 미쳤던데 거의 11선 이탈 없이 쭉 올라와주고 있어요. 지금 한 달 내내 랠리가 나와주고 있고 무려 7월 달만 30% 올랐습니다. 오히려 7월 달에 우리 반도체 20% 하락할 때 방산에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30% 급등이 나와주고 있다. 방산주 흐름이 나쁘지 않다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재건 관련해서도 기대감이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물론 뭐 이번에 러시아에서 좀 의도가 뭔지, 우크라이나의 의도가 뭔지 좀 지켜봐야겠다, 뭐 이런 내용도 있고 조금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명확한 거는 자, 일정상 젤렌스키 11월 달까지 평화 달성 행동 계획을 마련할 것이다. 우크라이나 평화 공식 제안을 한 거는 좀 팩트고요. 그럼 11월 달까지 어느 정도의 기대감은 있을 수 있고요. 추가적으로 트럼프의 또 우세가 또 좋을수록, 트럼프의 기세가 좋을수록 이쪽 또 우크라이나 재건 쪽 테마가 또 강세를 보일 수 있는데, 근데 아마 민주당 쪽에서 이제 미국의 민주당 쪽에서도 이번에 비트코인 쪽으로 살짝 바꿨잖아요, 태도를. 그죠? 비트코인에 적대시하지 말고 친화적으로 가야 된다. 아마 추가적으로 민주당 쪽에서도 우크라이나 재건, 우크라이나 종전에 관련해서 추가적인 계속 또 코멘트가 나오겠죠? 또 대선을 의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럼 이것도 결국에는 트럼프의 정책 수혜주만으로 가는 건 아니고 결국엔 대선 테마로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재건은 무조건 트럼프여야만 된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코인처럼 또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같이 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코인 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는 그냥 미국 대선 테마로 넣어놓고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본다면은 종목들 다 아직 추세가 나쁘지 않습니다. 데모 같은 경우에는 단일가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흐름 나와주고 있고, 현대에버다임 뭐 기관성 종목으로는 HD 현대건설기계 흐름 나쁘지 않죠. 오늘 조정 나왔는데 다시 그거 다시 다 말아 올리면서 대기 매수세가 확실히 있는 모습. 그 외에도 뭐 가벼운 종목들 삼부토건, 다산네트웍스, SY스틸텍, SY 오늘 차익 실현이 좀 나오긴 했습니다. 해리스가 이번에 주말간에도 기부금이 또 많이 몰렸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주면서 우크라이나 재건 쪽은 살짝 뉴스가 조금 부재한 가운데 차익 실현이 나왔고, 그 자금들이 오늘 오전에 뭐 대마 쪽이나 그죠? 마리화나 테마나 다른 쪽으로 쏠리면서 차익 실현이 나왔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리화나 쪽도 안 죽죠. 우리바이오도 단일가인데 신고가 같습니다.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 비교적 차트는 아직 많이 올라와서 부담스러우나 많은 사람들이 또 대선 테마로 보고 있기 때문에 수급의 연속성은 확실히 좀 살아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우크라이나 재건인데 결국에는 이번에 유럽연합에서 우크라이나 방어 재건에 약 2.2조 원 지원한다. 러시아 동결 자산을 활용을 해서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자, 화장품주도 오늘 반등 세게 나왔거든요. 뭐 대표적으로 실리콘투도 그렇고 오늘 9%, 우리 예전에 기억나시나요? 이거 식품주랑 실리콘투 화장품이랑 우리 월봉 보면서 야, 이거 월봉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보자 이제 말씀드렸던데, 오늘 이제 7월 말이죠. 살짝 밑꼬리를 만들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실리콘투 오늘 반등 9%대 반등이 나왔고, VT도 최근에 조정 나왔다가 21선 근처에서 9% 가까이 또 반등이 세게 나왔습니다. 아모레퍼시픽도 6% 급반등이 나왔는데 당연히 호재가 나왔겠죠?
아모레퍼시픽 미국 아마존 1위에서 3위를 점령을 했다. 아직까지 아마존 순위를 보면 된다. 그죠? 아직까지 우리나라 화장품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조선 쪽 뭐 이것도 계속 나오겠죠? 수십 년 만에 호황기, 주문이 끊이질 않는다. <laughs> 계속 좀 자극적으로 뉴스가 나와주고 있긴 했는데 신고가 가고 있으니까, 그죠? 줄줄이 신고가 잭팟. 야, 이거 좀 자극적으로 잘 쓰네요. 그죠? 주문이 끊이질 않아, 잭팟이다, 뭐 수십 년 만이다. 사실 수십 년 만인가? 10년 됐나? 15년? 15년 정도? 한 2007년 요 정도가 엄청 호황기였으니까 그래도 한 15년, 17년 되긴 했네요. 그런데 아무튼 팩트는 지금 호황은 맞습니다. 굉장히 잘 가고 있고, 사실 올해 상반기부터 계속 나왔던 내용이고, 그래서 올해 갑자기 반영이 된 거는 AI 때문에 묻혀있다가 뒤늦게 한 6월, 7월부터 이제 반영이 되고 있는 거고, 그래서 HD 조선, 한국조선해양의 대장의 역할을 하고 있고, 바짝 쫓아가고 있는 게 한국 현대중공업도 있고, 그죠? 그다음에 조선 기자재 이런 종목들도 키 맞추기 형태로 다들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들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조선 쪽도 조금 보시는 분들 꽤 있을 것 같으나 여기에서 신규로 들어가기는 부담스러우니까 뭐 하시는 분들은 트레이딩 또는 뭐 기존의 보유자들의 영역이다. 이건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렇게 조선까지 뉴스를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봤던 요 재료들, 그 다음에 바이오도 전체적인 추세는 다시 살려놓는 모습이거든요. ABL바이오, 리가캠, 삼성바이오 다시 또 신고가, 알테오젠 꺾이는 듯 했는데 오늘 다시 5% 테마가, 그러니까 수급이 한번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조정이 나오더라도 또 다시 살려놓고, 시장이 그렇게 비관적인 것만은 아닌 거예요. 그죠? 이런 시장은 왜냐면 다시 또 살려주니까. 셀트리온도 그렇고, 셀트리온 다시 또 전고점 돌파하면서 전형적인 양음양의 형태를 보여주면서 또 좋은 흐름 나왔죠. 셀트리온이 살아있고, 그다음에 대장주인 셀트리온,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잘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그 아래 있는 종목들도 시간차를 두고 계속 순환매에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일정 빠르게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월요일 일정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월요일 오늘은 뭐 맥도날드 실적 발표가 있고, 그 다음에 알츠하이머 협회 국제 컨퍼런스가 시작이 됐습니다. 28일부터 8월 1일까지인데, 여기 관련해서 뭐 미리 움직여준 종목들도 몇 개 있었죠. 개별주들, 뭐 샤페론 같은 종목들 또 미리 좀 움직여줬던 것 같고, 여기서 뭐 발표한다 뭐 이런 내용 나와주면서, 근데 뭐 끝날수록 뭐 재료 소멸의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잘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큰 건 없네요. 그래서 이번에 티몬 미 정상 관련 TF 2차 회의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신규 상장 산일전기, 그죠? 봤죠? 그 다음에 화요일입니다. 큼직한 또 실적 발표가 많이 나옵니다. 미국에서 마이크로소프트, AMD 이런 종목들, 그 다음에 국내에도 2차전지 종목들 줄줄이 실적 발표를 하니까 이때 2차전지 또 실적 발표 이후에 안 좋게 나오더라도, 우리 저번에 LG 에너지 솔루션이 안 좋게 나왔는데 악재 소멸에도 하면서 막 3% 반등 나왔잖아요. 야, 이번에도 삼성 SDI 지금 추세 되게 안 좋죠. 신저가 계속 찍고 있는데 에코프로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번에도 과연 실적 발표 막 최악으로 나오면서 겁주면서 또 반등을 시도할지 아니면 한 번 더 하락을 할지 아마 많은 분들이 또 실적 발표 이후에 움직임 체크할 것 같습니다. 실적 발표 이후에 반등이 왜 나오나요? 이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여기에는 좀 다양하게 파생도 얽혀 있어요. 그러니까 주식 선물 이런 거, 그 전에 뭐 공매도 이제 선물 숏포지션 실적 발표 안 좋게 나올 거 뻔히 아니까 미리 많이 이제 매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계속 하락하는데 그 사람들도 결국에는 차익 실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왜냐면 매수를 해야 차익 실현이잖아, 걔네들은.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시기를 이제 조율을 하는 과정에서 실적 발표가 안 좋게 나오면 많은 사람들이 무서우니까 거기에서 막 손절을 해요. 숫자 보고 무서워서. 그러면 그때 이제 공매도 친 사람들은 거기에서 또 차익 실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이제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런 원리로 우리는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래서 정부 부처 일정 계속 뭐 이가 있네요. 뭐 TMF 대책 요구, 긴급 소집. 그 다음에 수요일도 메타, 퀄컴 큼직한 또 실적 발표가 있으니까요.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미장, 그죠? 여기에 따라서 우리나라 반도체 올라가는 척 하다가 다시 떨어지냐, 아니면 또 반등을 좀 한번 세게 이번 주 최근에 하락한 절반 정도는 좀 반등을 시도할 것이냐, 미국장의 화수 뭐 이렇게 계속 빅테크들 실적 발표가 있거든요. 뭐 목요일에는 애플, 아마존, 인텔 뭐 다 있어요. 매일 매일 나오니까 여기에 따라서 일희일비하는 그런 장세가 이번 주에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신규 상장은 요거 재활 로봇 전문 업체가 PNS 미케닉스, 이름 되게 어렵네. PNS 미케닉스? <laughs> 아무튼 이 종목이 이제 상장을 하고요. 그리고 미국 FOMC 기준금리 결정 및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뭐 동결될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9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여기에서 힌트, 연내 1회냐 연내 2회냐, 여기에서 어떤 힌트가 나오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목요일날 말씀드렸다시피 애플, 아마존, 인텔, 그 다음에 미국 민주당 온라인 대의원 투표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의 관세 폭탄 관련해서 일부 발효가 됩니다. 넥슨은 신규 캐릭터 출시 업데이트가 있다고 하네요. 요게 신규 캐릭터 나오면 이거 사야 되거든요, 돈 주고. 일시적으로 그 캐릭터가 너무 매력적으로 나오면은 <laughs> 순간적으로 매출이 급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볍게 보시는 분들은 보시는데 지금 좀 미리 좀 반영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최근에 신고가 흐름 나와주고 있어서 괜히 또 높게 따라갔다가 또 손절 나갈 수 있으니까 좀 잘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또 신규 캐릭터 이때 나온다는 거. 자, 그 다음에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은 이제 에너지, 뭐 엑슨모빌, 쉐브론 이런 종목들이 실적 발표를 하네요. 그 다음에 미국 실업률 발표, 이것도 중요하겠죠. 기타는 뭐 삼성 SDI, 뭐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런 내용들도 있는데 요거는 가볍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ESS 관련해서 뭐 잠깐 순환매 들어올 수도 있고요. 자, 그 외에도 뭐 야놀자 미국 상장은 어떻게 되는지 이거는 업데이트가 좀 안 된 것 같은데 추가적인 거 있으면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8월 달에 뭐 팔란티어 등등 이런 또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네이버, 크래프톤, 게임스컴, 게임스컴의 크래프톤, 펄어비스, 그다음에 미국 FOMC 의사록 공개, 8월 달에도 이런 것들이 있고, 유한양행 FDA 승인 여부 8월 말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현대차의 Investor Day. 현대차가 실적 발표 이후에 금요일에 좀 하락을 했는데 오늘 다시 다 회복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또 Investor Day 기대감이 있다라고 하면서 반발 매수세 들어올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도 8월 말에 있네요. 기타 8월 일정들 가볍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9월도 뭐 나중에 또 추가적으로 업데이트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9월에는 아무래도 대선 토론에 또 누가 말을 잘했냐 이런 거에 따라서도 일희일비하는 또 국장의 모습을 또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밸류업 지수 요것도 나오네요. 대왕고래도 있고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뭐 다양한 뉴스들, 종목들, 차트들 다 살펴봤는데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실적 발표도 너무 많은데 자신 없으면 그냥 관망을 하고, 아니면은 시장에 상관없는 우리 또 대선 테마 위주로 한번 매매를 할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이슈가 많아도 그래도 갈놈들을 간다. 수급이 들어오는 섹터, 테마들이 어디인지 이성적으로 잘 분석을 해보면서 거기에서 너무 조급하게만 하지 말고 차분하게 때를 기다리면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구간에서만 또 매매를 하시면은 시장이 마냥 어려운 것 같지만 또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다 내거든요. 그래서 차분하게 대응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 매매하는 거, 다른 사람들 얼마나 어떻게 하는 거 볼 필요 없어요. 그냥 내 거만 보세요. 내 거. 내 거만 보고 내 페이스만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요. 내일 영상에도 차트 분석과 함께 반드시 봐야 되는 뉴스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